안녕하세요. Imperial Twoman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결혼 예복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결혼식 하면 일생 최고의 특별한 날입니다. 이 특별한 날에 특별함을 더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결혼 예복이 특별함을 더하는 이미지 아닐까요? 결혼식 남성들이 선택하는 예복은 결혼식의 분위기를 빛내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멋진 모습을 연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결혼 예복은 전통적인 슈트나 턱시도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현대적인 요구에 부합하려면 새로운 디자인과 색상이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전통적인 슈트에 현대적인 요소를 더한 디자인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전통적인 슈트의 새로운 디자인이나 현대적인 패턴을 적용하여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색상도 전통적인 검정이나 네이비, 회색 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파스텔 톤이나 밝은 컬러를 활용하여 스타일을 업데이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반영한 예복은 여러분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분위기와 장소와 계절에 맞는 색상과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식의 계절에 따라 의상을 선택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여름과 봄에는 밝고 경쾌한 톤의 의상이 어울리는데요. 이는 주로 가벼운 소재와 선명한 색감을 가진 의상들을 말해요. 이러한 의상은 따뜻한 날씨와 잘 어울리며 분위기를 경쾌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리넨이나 시어서커와 같은 가벼운 소재의 의상은 여름과 봄에 인기가 많습니다. 한편 가을에는 울 제품의 소재로 가볍고 심플한 슈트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제품으로 슈트를 구입하시면 최고의 예복이 될 것이며 겨울에는 깊고 진한 톤의 의상이 어울리며 고급스러운 소재와 따뜻한 터치가 필요합니다. 이런 계절에는 울이나 벨벳과 같은 더 무거운 소재의 의상이 적합하며 깊은 컬러 팔레트가 분위기를 더욱 고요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계절과 분위기에 맞는 의상을 고르면 여러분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결혼 예복에서 셔츠와 타이를 매치하는 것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의 스타일을 완성하는 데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여기 몇 가지 간단한 팁이 있습니다. 예식장에서는 턱시도용 셔츠를 많이들 착용하고 나비 타이를 선호하여 예식을 치르고 있습니다만 예식이 끝나고 평상복으로 갈아입으실 때에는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셔츠와 타이의 색상은 조화되어야 합니다. 흰색 셔츠에는 거의 모든 색상의 타이가 어울리고 파스텔 톤의 셔츠에는 더 어두운 색상의 타이가 잘 어울립니다. 예식이 끝나고는 결혼식의 분위기에 맞춰 셔츠와 타이를 선택하세요. 포멀한 결혼식에는 보다 포멀한 디자인의 셔츠와 넥타이를, 캐주얼한 결혼식에는 편안하고 현대적인 스타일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셔츠와 타이의 핏은 중요합니다. 셔츠는 몸에 딱 맞게, 넥타이는 너무 타이트하거나 너무 헐렁하지 않게 매치하세요. 결혼식 특별한 날에는 자신의 체형에 맞는 디자인의 슈트를 맞추어 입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신의 체형이 기본적인 평균 체형이면은 일반 제품으로 구입하여도 잘 맞는 예복의 슈트가 되겠지만 체형이 평균적인 체형이 안 될 경우에는 슈트가 불편하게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고 맞춤 전문점에서 예복만큼은 자신의 체형에 맞추어 입으시길 권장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결혼 예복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패션 팁과 스타일링 아이디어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 다 하시지요? 그리고 댓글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지금까지 Imperial Twoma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